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소식을 전하는 신한뉴스 채널의 홍천뉴스의 전국 최초 홍천주민 골프장 그린피 할인 적용 화제 소식입니다. 강원 홍천 관내 7개 전 골프장이 홍천 지역 주민을 위해 골프장 그린피를 파격적인 할인으로 지역 주민과 함께 성장하고 지역사회와 상생 협력하는 업무 협약 MOU를 체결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4월 25일 오후 2시 홍천군청에서 박민영 홍천군수 직무대행, 사단법인 홍천군 번영회 이규설 회장과 홍천군 관내 비발디 파크 CC, 소노펠리체 CC, 비콘힐스 골프클럽, 샤인데이 골프 앤드 리조트, 세이지우드 CC, 클럽모우 골프 앤드 라이프스타일, 힐드로사이 CC 등 7개 골프장 대표 및 관계자들이 참석해 업무 협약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홍천군 번영회의 지역상생 제안으로 홍천 전 골프장이 의기투합으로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사단법인 홍천군 번영회는 골프 산업의 대중화와 지속발전 속에서 홍천 지역 내 골프장이 지역 주민에게 끼치는 영향을 검토하여 지난 2021년 7월부터 홍천군 관내 골프장의 실태 파악과 상호 협력을 위하여 홍천군과 실무회의를 전개했습니다. 이어 11월부터는 골프장 관계자 등이 참석하는 확대 실무 간담회 등 총 7회의 간담회를 개최하여 9개월여 만에 홍천 지역 주민들의 그린피 특별 할인 혜택과 지역의 농특산물 판매 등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상생 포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오는 5월 1일부터는 홍천 지역 주민들은 골프장에서 체크아웃 시 홍천군민을 입증하는 신분증을 제시하면 비발디 파크 골프클럽, 소노펠리체 골프클럽, 세이지우드 골프클럽에서는 공시가의 20%에 해당하는 1인당 48,000원, 팀당 19만 2천원의 할인 혜택이 주어지고 힐드로사이 골프클럽, 샤인데일 골프 앤드 리조트, 클럽 모 골프 앤드 리조트, 비콘힐스 골프클럽은 인터넷 판매가에서 1인당 2만원, 팀당 8만원의 할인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콘힐스 골프클럽 조성준 총지배인은 협약식에서 홍천군민들께서 골프가 대중적 스포츠로 발돋움될 수 있도록 많은 애정을 주셨던 만큼 지금이라도 홍천 농특산물 판매 및 주민 여러분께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되어 감사하고 지속적 상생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사단법인 홍천군 번영회 이규설 회장은 박민영 홍천군수 직무대행의 지역발전에 대한 관심과 협조로 홍천군 관내 7개 골프 운영사가 지역사회와 상생협력의 모범적인 모델을 만들어준 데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린다고 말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을 끝까지 보아주시기 바라며 더 나은 영상 제작을 위하여 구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 홍천군수 권한대행이신 박민영 부군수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군수권한대행 박민영입니다. 오늘 홍천군과 홍천군 번영회 또 그리고 관내 6개 골프 운영사와 함께 골프 활성화와 지역 상생발전 업무 협약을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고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협약이 있기까지 기업의 이윤을 지역과 함께 나누고 국민 건강과 골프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이규설 홍천군 번영회장님과 골프 운영사 대표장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골프 인구의 증가와 함께 골프 산업이 빠른 성장을 하면서 대중 스포츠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즐기는 국민의 건강 스포츠로 소비자의 만족도가 높고 지역에 기여하는 경제적 효과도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협약식을 통해서 골프 운영사와 지역사회가 함께 협력하고 동반 성장하는 모범적인 협력 모델이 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역사회를 위해서 노력해 주시고 계시는 홍천군 번영회와 골프 운영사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홍천군과 번영회의 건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골프장의 많은 발전과 번영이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규설 홍천군 번영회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또 오랜만에 뵙는 분들도 계시고 자주 뵌 분들도 계시고 하여튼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사실 홍천의 지역 주민들과 관내 골프장 하시는 분들하고 사실 소통이 부재했다는 건 사실입니다. 오늘 이 협약식을 계기로 해서 좀 더 소통하고 상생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홍천군에서 사실 지금까지 거의 한 9개월 동안 계속 7번 정도 간담회를 갖고 실무 간담회도 했고 지금까지 올 때까지 우리 박민영 군수 권한 대행님께서 또 전현기 강당님, 또 국장님, 과장님 애 많이 쓰셨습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꾸준히 홍천 지역 주민들과 관내 골프장끼리 수시로 소통하고 지역 농특산물도 같이 판매해서 같이 살아가는 상생 협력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골프 운영사를 대표해서 조성돈 총지배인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런 좋은 자리 마련해주신 홍천군수 권한대행 박민영 교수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번영회장님, 이규설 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사실 저희 6개사가 지역사회에서 운영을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과 좋은 점을 다 해결해 주시고 또 이렇게 상생하고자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골프사들은 신바람 나는 그런 군민, 그 다음에 다 함께 가자는 그런 골프장의 군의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저희 도울 수 있는 부분을 열심히 도와드리고 상생할 수 있다는 자세가 돼 있으니까 언제든지 함께하자는 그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운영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MOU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기여를 하게 돼서 상당히 감사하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업무 협약 체결에 앞서서 홍천군, 홍천군 번영회 골프 운영사 대표 간 상호 협력 분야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3조 협력 분야 본 협약의 당사자는 다음의 사업에 관하여 서로 적극적으로 협력한다. 1항 홍천군, 홍천군 번영회 관내 6개 골프 운영자 간 상호 협력. 2항 홍천군민 그린피 특별 할인 혜택 제공. 할인 혜택은 필드로사이 CC 등 4개소는 인터넷 요금 2만원 할인, 세이즈 CC와 소노펠체 등 2개소는 공시가의 20% 할인. 운영기간은 2022년 5월 1일부터 2023년 4월 30일까지 1년간이 되겠습니다. 정산 방식은 체크아웃 시와 내장객 본인 신분증이 필요하겠습니다. 유의해야 될 사항은 연단체 팀은 혜택이 불가하고 이벤트 요금과 중복 할인은 불가가 되겠습니다. 3항 기타 골프 발전과 상생 발전을 위한 지속적인 상호 교류 활동 추진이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협약서 서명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홍천군, 홍천군 번영회 6개 골프 운영사와 업무 협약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협약서 서명은 자리에 놓여진 협약서에 서명을 하신 후에 오른쪽으로 계속해서 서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요원이 협약을 도와드리겠습니다.
8개 기관단체가 서명식이 있어서 시간이 조금 소요되었습니다. 서명이 다 완료가 되시면 한 부씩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골프 발전과 지역사회 협력을 통해서 같이 동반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어서 오늘 다 같이 모이신 자리에서 건의사항이라든지 협력해야 될 사항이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 갖는 시간을 한 10분 정도 갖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어서 오늘 중요한 협약식을 맺었는데요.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협약서를 좀 들고 나오시면.